이찬원, 자신의 생일에 정확히 음악 중심 1위를 차지. 내 인생에서 가장 멋진 생일 선물이었어요. 감격적인 승리와 비하인드 순간들에 대한 단독 세부 정보가 방금 공개. 운명적 승리. 아이돌 강세 차트에서 트로트 가수가 2년 연속 정상에 선 기적. 초동 61만 장 하프 밀리언 셀러의 힘을 해부하다. 2025년 11월 1일 가수 이찬원에게 이 날은 단순한 생일이 아니었다. MBC 수 음악중심 무대 위에서 정규 2집 별표 별표 찬란 별표 별표의 타이틀곡 별표 별표 오늘은 옌지 별표 별표로 총점 7274점을 기록하며 영광의 1위 트로피를 거머쥐었기 때문이다. 자신의 생일에 지상파 음악 방송 정상에 오르는 영화 같은 순간을 직접 경험한 것이다. 본 기사는 이찬원의 생일 1위가 갖는 운명적인 의미를 심층 분석하고 그를 2년 연속 주요 음악 방송 정상에 세운 독보적인 음악적 성장과 초동 61만 장이라는 기념비적인 음반 판매량에 숨겨진 힘을 집중적으로 파헤친다. 이 승리는 단순한 운이 아닌 한 아티스트의 꾸준한 노력과 팬덤의 절대적인 사랑이 만들어낸 별표 별표 트로트 역사의 새로운 이정표 별표 별표다. 드라마틱한 순간, 생애 최고의 생일 선물. 예상치 못한 감격, 전혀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이날의 1위는 그야말로 드라마틱했다. 수. 음악중심은 아이돌 그룹들이 강세를 보이는 주요 음악 방송으로 트로트 가수가 정상에 오르는 것은 여전히 이례적인 일로 평가된다. 더욱이 이찬원 본인조차 수상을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는 점이 감격의 깊이를 더했다. 1위 발표 직후 이찬원은 감격에 찬 목소리로 전혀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라고 소감을 전했다. 현장 분위기를 아는 관계자들은 이 수상을 두고 별표 별표 생애 최고의 생일 선물이 될 것 같다 별표 별표고 입을 모았으며 이는 겸손함을 넘어 진심으로 기뻐하는 아티스트의 모습을 보여주었다. 무대 위 여유, 보는 음악으로도 매력적. 이날 오늘은 옌지 무대는 단순한 1위를 넘어 별표 별표 감성적인 라이브 실력의 정점 별표 별표를 보여줬다는 평가를 받았다. 특유의 중저음 목소리로 곡이 가진 따뜻한 정서를 깊이 있게 전달했으며 밴드 사운드와 어우러지는 시원한 가창력은 듣는 즐거움을 극대화했다. 여기에 더해진 여유로운 무대 매너와 섬세한 제스처, 표정 연기는 곡의 완성도를 한층 높였다. 이찬원의 무대는 이제 듣는 음악뿐만 아니라 보는 음악으로도 대중을 사로잡으며 공들인 노력의 결실을 증명했다. 우연이 아닌 필연, 2년 연속 정상의 의미, 작년의 성공이 예고한 징표. 이번 수 음악중심 1위는 단순히 생일이라는 상징성이나 운이 좋아서 얻어진 결과가 아니다. 이는 이찬원의 꾸준한 성장과 별표 별표 트로트 장르의 확장성 별표 별표를 증명하는 중요한 지표다. 사실 타이틀곡 오늘은 옌지는 1위 전부터 KBS 뮤직뱅크에서도 1위 후보에 오르며 이미 뜨거운 반응을 예고하고 있었다. 곡 자체에 대한 대중적 관심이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었음을 보여주는 대목이다.
더욱 중요한 것은 이번 성과를 작년의 기록과 연결해 봐야 한다는 것이다. 이찬원은 작년 미니 2집 브라이트 찬의 타이틀곡 별표 별표 하늘여행 별표 별표로 KBS 뮤직뱅크와 MBC 쇼 음악중심에서 모두 1위를 차지했었다. 당시 트로트 가수가 주요 음악 방송에서 연달아 1위를 차지한 것은 이례적인 사건이었다. 독보적인 영역, 트로트 가수의 새로운 역사. 2년 연속, 그것도 아이돌 중심의 차트에서 정규 앨범 타이틀곡으로 다시 한번 1위를 차지했다는 것은 작년의 성공이 결코 우연이 아니었음을 강력하게 증명한다. 이찬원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기반을 굳건히 하면서도 동시대적인 감각, 탄탄한 실력, 대중 친화적인 매력을 바탕으로 자기만의 영역을 확장해왔다. 이는 트로트 가수로서는 전에 없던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는 것이며 그의 음악이 특정 팬덤을 넘어 국민 가수 반열에 오르고 있음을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증거다. 초동 61만 장의 충격, 대중적 인기까지 확보한 찬란, 하프 밀리언 셀러, 팬덤 충성도의 바로미터. 이찬원의 인기는 방송 성과에서 그치지 않고 음반 판매량이라는 구체적인 수치로도 증명된다. 이번 1위를 안겨준 정규 2집 별표 별표 찬란 별표 별표는 이미 50만 장 이상 팔리며 하프밀리언 셀러 타이틀을 얻었다. 하지만 여기서 업계가 더욱 주목하는 숫자는 바로 별표 별표 초동 판매량, 발매 후 첫 일주일 판매량, 별표 별표이다. 이 앨범의 초동 판매량은 무려 61만 장을 넘어선 것으로 확인되었다. 트로트 시장의 판도를 바꾸다. 초동 61만 장이라는 수치는 요즘 음반 시장, 특히 트로트 가수가 기록하기에는 상상하기 어려운 어마어마한 숫자다. 이는 팬덤의 크기나 충성도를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지표를 넘어선다. 스타톡쇼 자료들은 이 수치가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분석한다. 단순히 코어 팬덤의 구매력을 넘어 이찬원의 음악과 활동 자체가 폭넓은 대중에게도 매력적으로 다가가고 있다는 것을 입증하는 결과라는 것이다. 즉, 그는 확고한 팬덤을 기반으로 대중적인 인기까지 완벽하게 확보하며 명실상부한 국민 가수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이찬원 현상의 심화 분석, 트로트의 확장성과 경계 없는 아티스트의 시대 앞선 기사는 가수 이찬원이 자신의 생일인 1 MBC 쇼 음악 중심에서 정규 2달러 집 타이틀곡 오늘은 왠지로 1달러 1을 차지했다는 경사를 상세히 다루었습니다. 이 성과가 작년에 이어 주요 음악 방송 2달러 년 연속 1달러 2라는 점에서 일시적 인기가 아닌 꾸준한 성장을 증명하는 지표임을 분석했습니다. 또한 정규 2달러 집 찬란이 초동 판매량 61달러만 장을 돌파하며 트로트 가수로서 독보적인 하프밀리언 셀러 기록을 세웠음을 강조했습니다. 이제 본 글의 연장선상에서 이찬원 현상이 제시하는 트로트의 확장성과 경계 없는 아티스트 모델의 성공 전략을 심층 분석하고 그가 한국 대중음악계의 다양성과 새로운 가능성에 어떻게 기여하고 있는지에 대해 논하며 마무리 질문에 대한 통찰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경계 없는 아티스트 이찬원의 성공 전략 3가지. 이찬원의 성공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 인기를 얻은 것을 넘어 아이돌 중심의 K-팝 시장 문법을 차용하고 장르의 경계를 허문 하이브리드 아티스트의 전형을 보여줍니다. 1. 정규 앨범의 음악적 확장과 완성도 장르 융합. 이찬원은 정규 앨범 찬란을 통해 정통 트로트뿐만 아니라 록, 컨트리, 발라드 등 다양한 장르를 융합하는 음악적 모험을 시도했습니다. 타이틀곡 오늘은 왠지 역시 밴드 사운드와 시원한 가창력이 결합되어 젊은 세대에게도 어필할 수 있는 동시대적 감각을 갖추었습니다. 믿고 듣는 아티스트 브랜드 구축. 이처럼 높은 완성도의 앨범을 꾸준히 발매하는 것은 별표 별표 팬덤의 충성 소비를 넘어 대중의 신뢰 별표 별표를 확보하는 핵심 동력입니다. 이는 그의 음악을 별표 별표 트로트라는 장르의 틀을 넘어선 이찬원의 음악 별표 별표로 인식하게 만드는 기반이 됩니다. 2. 아이돌급 팬덤 화력의 확보와 유지. 초동 61달러 만 장의 시사점. 트로트 가수가 초동 60달러 만 장 이상의 판매량을 기록했다는 것은 음반 시장의 문법이 완전히 바뀌었음을 의미합니다. 이는 이찬원 팬덤이 K-팝 아이돌 팬덤처럼 강력한 결속력, 조직적인 구매력, 그리고 높은 충성도를 갖추었음을 입증합니다. 디지털 소통과 보는 음악, 무대 매너, 표정 연기, 여유로운 제스처 등 별표 별표 보는 음악 별표 별표으로서의 매력을 극대화하고 다양한 예능 및 온라인 채널을 통한 대중 친화적 소통을 이어가는 것은 젊은 팬덤을 유입하고 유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3. 겸손과 진심 기반의 휴먼 브랜드 생일 1위 소감의 진정성. 1달러 1을 전혀 예상 못했다며 진심으로 감격하고 팬들에게 감사함을 전한 그의 소감은 별표 별표 겸손하고 진솔한 청년 별표 별표이라는 그의 휴먼 브랜드를 더욱 공고히 했습니다. 음악적 성과가 개인의 인격과 결합될 때 이는 별표 별표 지속 가능성이 높은 프리미엄 브랜드 별표 별표가 됩니다. 대중음악계의 다양성과 변화 가능성, 마무리 질문에 대한 통찰. 이찬원과 같이 특정 장르의 틀에 갇히지 않고 성공을 이어가는 아티스트들의 존재는 한국 대중음악계의 별표 별표 다양성과 유연성 별표 별표이라는 새로운 영감을 불어넣습니다. 1. 장르 다양성의 회복 주류 시장의 확장. 이찬원의 성공은 아이돌 댄스 음악이 장악했던 지상파 음악 방송과 음반 시장의 주류 문법의 트로트라는 새로운 균열을 내고 별표 별표 음악의 다양성 별표 별표를 확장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는 대중음악계가 더 이상 단일 장르의 성공 공식에 갇히지 않고 다양한 취향을 포용할 수 있음을 증명합니다. 다른 비주류 장르에 대한 영감. 이찬원의 사례는 록, 재즈, 국악, 인디 등 주류에서 벗어나 있던 다른 장르 아티스트들에게도 별표 별표 자신만의 색깔과 대중적인 호소력을 결합하면 성공할 수 있다. 별표 별표는 구체적인 성공 모델을 제시합니다. 2. 세대를 잇는 음악의 가능성 세대 통합의 플랫폼. 그의 음악은 중장년층에게는 향수와 위로를, 젊은 세대에게는 신선함과 공감을 줍니다.
이는 음악이 세대 간의 소통을 막는 장벽이 아닌 다리 역할을 할 수 있음을 보여주며 한국 사회의 문화적 통합에 기여하는 긍정적인 메시지를 던집니다. 3. 음악가 중심의 지속 가능한 모델. 가창자에서 음악가로 작곡가, 프로듀서와 협력하며 앨범의 완성도를 높이는 이찬원의 행보는 아티스트가 단순히 방송 출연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음악 자체의 질을 높임으로써 자신만의 영역을 확실하게 구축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단기적인 인기가 아닌 음악가 중심의 지속 가능한 성공 모델을 제시합니다. 이찬원의 장르 초월 성공, K대중음악 다양성 확대의 주춧돌, 상승 그래프 독보적인 2년 연속 1위의 문화적 함의. 이찬원 씨가 자신의 생일인 11월 1일에 MBC 쇼 음악중심에서 정규 2집 타이틀곡 오늘은 옌지로 1위를 차지한 사건은 단순한 개인적인 영광을 넘어섭니다. 이는 별표 별표 K대중음악 시장의 장르 다양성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성공 공식의 변화 별표 별표를 상징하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1. 아이돌 중심 차트의 균열, 트로트의 주류화 완성. 주요 지상파 음악 방송 차트는 오랫동안 아이돌 그룹의 코어 팬덤 중심의 음반 판매와 스트리밍 수치로 결정되어 왔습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이찬원 씨가 2년 연속 작년 미니 2집 하늘여행, 올해 정규 2집 오늘은 옌지 1위를 차지한 것은 다음과 같은 문화적 함의를 가집니다. 장르의 벽 허물기. 이찬원의 성공은 트로트라는 장르가 별표 별표 특정 세대의 음악 별표 별표이라는 기존의 인식을 깨고 별표 별표 동시대적인 주류 음악 별표 별표로 당당히 자리매김했음을 보여줍니다. 그의 음악은 밴드 사운드와 세련된 편곡을 통해 별표 별표 트렌디한 감성 별표 별표를 입었고 이는 젊은 세대와 글로벌 팬층까지 포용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진정성과 실력의 승리. 아이돌 시장이 주로 별표 별표 외모와 퍼포먼스 별표 별표로 경쟁한다면 이찬원 씨는 특유의 중저음 목소리와 따뜻한 정서, 시원한 가창력, 여유로운 무대 매너 등 별표 별표 음악 본질 별표 별표에 기반한 실력으로 승부하여 얻어낸 성과입니다. 이는 대중음악 시장에서 실력파 싱어송라이터형 아티스트의 가치를 재조명하게 합니다. 2. 하프 밀리언 셀러의 의미, 팬덤을 넘어선 대중성 확보. 정규 2집 찬란이 초동 61만 장을 넘어서 하프밀리언 셀러를 달성한 것은 트로트 시장에서는 전례 없는 기록입니다. 구매력의 광범위성, 초동 60만 장이라는 수치는 단순히 코어 팬덤의 크기를 넘어서 이찬원이라는 브랜드가 가진 폭넓은 대중적 매력과 호소력을 증명합니다. 그의 음악과 활동이 별표 별표 특정 팬덤 소비 별표 별표를 넘어 별표 별표 일반 대중의 소장 가치 별표 별표를 획득했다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국민 가수 반열의 객관적 지표, 음반 판매량은 아티스트의 별표 별표 현재 위치 별표 별표를 가장 명확하게 보여주는 지표 중 하나입니다. 이찬원 씨는 이 수치를 통해 별표 별표 트로트 아이콘 별표 별표를 넘어 전 세대를 아우르는 국민 가수 반열에 올랐음을 객관적으로 입증했습니다.
이찬원과 같은 장르 초월 아티스트가 가져올 미래 변화. 이찬원 씨처럼 특정 장르의 틀에 갇히지 않고 자신만의 색깔과 대중적 호소력으로 성공을 이어가는 아티스트들은 앞으로 K대중음악계에 다음과 같은 새로운 영감과 변화를 불어넣을 것입니다. 1. 장르 간 경계 붕괴의 가속화. 크로스오버의 일상화. 트로트가 발라드, 팝, 밴드 사운드와 결합하여 성공할 수 있다는 선례를 만들면서 앞으로 록, 재즈, 국악, 포크 등 다양한 장르의 아티스트들이 별표 별표 메인스트림 음악 방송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차트 별표 별표에 도전할 용기를 얻게 될 것입니다. 이는 K뮤직의 장르 팔레트를 풍부하게 만들 것입니다. 2. 팬덤과 대중의 공존 모델 제시. 음악성 기반 팬덤 확장. 이찬원 씨의 사례는 별표 별표 음악적 완성도와 진심 별표 별표 이 강력한 팬덤을 구축하는 핵심 동력임을 보여줍니다. 이는 외형적인 요소보다는 별표 별표 콘텐츠의 깊이 별표 별표를 통해 팬덤을 확장하는 새로운 표준을 제시하며 지속 가능하고 건강한 팬덤 문화를 이끌 것입니다. 3. 롱런 아티스트의 새로운 정의. 세월을 관통하는 음악. 이찬원 씨의 음악은 별표 별표 유행을 쫓기보다 따뜻한 정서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2로 별표 별표라는 보편적인 가치를 담고 있습니다. 이러한 음악은 시간이 지나도 쉽게 소비되지 않고 별표 별표 롱런 별표 별표 하며 아티스트가 별표 별표 한 시대의 아이콘 별표 별표를 넘어 별표 별표 세대와 시대를 잇는 전설 별표 별표로 남을 수 있는 길을 열어줍니다. 이찬원 신드롬. 정통 트로트를 재해석한 대중음악 혁신론. 트로트의 경계를 부수는 이찬원 스타일의 음악적 분석. 이찬원의 성공은 단순한 개인의 인기를 넘어 정통 트로트를 현대 대중음악 시장에 성공적으로 안착시킨 혁신적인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적 접근 방식은 트로트의 전통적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아이돌 중심의 K-팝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추는 데 성공했습니다. 1. 오늘은 옌지가 제시하는 뉴 트로트의 문법 정규 2달러 집의 타이틀곡 오늘은 옌지의 성공은 이찬원의 음악적 방향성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중저음 보이스의 담백함 극대화, 특유의 부드럽고 따뜻한 중저음 목소리는 곡의 감성적인 정서를 과장 없이 담백하게 전달하여 트로트 특유의 뽕끼에 대한 거부감이 있는 젊은 세대에게도 쉽게 다가갈 수 있게 했습니다. 밴드 사운드와의 조화. 밴드 사운드를 적극적으로 활용한 편곡은 곡의 현대적인 세련미와 시원한 가창력을 더했습니다. 이는 음악 방송의 AOV, 오디오 비디오 환경에서 시각적으로도 청각적으로도 아이돌 음악과 경쟁할 수 있는 별표 별표 보는 음악 별표 별표으로서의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여유로운 무대 매너의 감정 전달력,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여유로운 제스처와 표정 연기는 곡의 완성도를 높이는 동시에 관객과 소통하는 별표 별표 공감형 아티스트, 별표 별표로서의 이미지를 확고히 합니다. 2.
2년 연속 지상파 1위의 산업적 의미. 아이돌 그룹이 지배적인 지상파 음악 방송에서 트로트 가수가 2년 연속 1달러 1을 차지한 것은 대중음악 시장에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던집니다. 장르의 벽 허물기. 트로트가 더 이상 특정 연령층의 음악이 아니라 별표 별표 탄탄한 실력과 좋은 곡 별표 별표만 있다면 모든 세대가 소비하는 별표 별표 주류 음악 별표 별표이 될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팬덤의 구매력 다양화. 이찬원의 성공은 팬덤과 차별화되는 트로트 팬덤의 음반 및 음원 구매력을 공식적으로 입증했습니다. 이는 엔터테인먼트 기획사들에게 별표 별표 트로트 시장 별표 별표 이 블루오션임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지표가 됩니다. 초동 61만 장의 팬덤 경제학. 소통형 충성도의 승리. 초동 61달러만 장이라는 놀라운 음반 판매량은 단순히 팬덤의 크기를 넘어 이찬원과 그의 팬덤이 구축한 별표 별표 소통 기반의 충성도 모델 별표 별표의 성공을 보여줍니다. 1. 하프밀리언 셀러의 질적 의미. 초동 판매량은 구매의 속도와 집중도를 측정하며 이는 팬덤의 별표 별표 결속력과 충성도 별표 별표를 가장 직접적으로 반영합니다. 폭넓은 대중적 매력의 증명. 트로트 가수가 아이돌 그룹 중심의 초동 판매량 차트에서 상위권을 기록했다는 것은 그의 음악이 코어 팬덤을 넘어 폭넓은 대중에게도 매력적으로 다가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구매 행위에 익숙하지 않던 중장년층 팬덤의 적극적인 유입이 없었다면 불가능한 수치입니다. 팬덤을 넘어선 가치 동행자. 이찬원은 팬들을 단순히 소비자가 아닌 별표 별표 동행자 별표 별표로 대하는 태도를 지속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진심은 팬덤으로 하여금 별표 별표 가수에게 최고의 선물을 선사한다 별표 별표는 공동의 목표 의식을 갖게 했고 그것이 폭발적인 구매력으로 이어졌습니다. 2. 생일 1위의 드라마틱한 서사적 가치. 자신의 생일 11달러 월 1달러 1, 에 1달러 2 트로피를 받은 것은 이찬원의 커리어에 별표 별표 드라마틱한 서사 별표 별표를 더하며 브랜드 가치를 극대화합니다. 미디어 콘텐츠로서의 가치. 생일 1달러 2라는 이야기는 미디어가 가장 선호하는 서사로 이찬원 관련 콘텐츠의 조회수와 재생산 가치를 높입니다. 이는 그의 이미지를 더욱 긍정적이고 영웅적인 모습으로 각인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대중음악계의 새로운 영감, 장르 초월 아티스트의 역할. 이찬원과 같이 특정 장르의 틀에 갇히지 않고 성공을 이어가는 아티스트의 존재는 한국 대중음악계의 다음과 같은 변화의 바람을 불어넣습니다. 다양성 존중의 문화 확산. 이들의 성공은 별표 별표 음악의 질이 장르를 초월한다 별표 별표는 단순한 진리를 다시 한번 일깨우며 리스너와 제작자 모두에게 다양한 장르에 대한 존중과 개방성을 촉진합니다. 실력 중심의 새로운 기준 제시. 아이돌 산업의 비주얼, 퍼포먼스 중심 트렌드 속에서 이찬원은 별표 별표 탄탄한 라이브 실력과 감정 전달력 별표 별표이야말로 대중적 성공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음을 입증합니다. 장르의 현대화 촉진.
트로트와 같은 전통 장르가 현대적인 감각과 융합될 수 있는 성공적인 방향을 제시함으로써 다른 전통 장르, 국악, 포크 등의 아티스트들에게도 별표 별표 현대화와 대중화 별표 별표를 위한 구체적인 영감을 제공합니다.